El Espíritu de Dios está aquí. Diga conmigo, muévete en mí, muévete en mí. Toca mi mente, mi corazón. Llena mi vida de tu amor. Muévete en mí, Dios Espíritu, muévete en mí. Que te busca de cada uno de aquellos que han creído por medio de tu palabra.
Alabasire, oh alabasire, ulabasire, hallelujah, alabasire, ay alabasire, alabasaya, hallelujah, alabasire, hallelujah, alabasire, hallelujah, alabasire, alabasire, ababaya, alabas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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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abia, alabasire, alabasire, hallelujah, alabasire.
Señor, administralos, tómalos, Señor, ayúdalos, Padre, guárdalos, protégelos, Padre, en cualquier acechanza del enemigo. Venimos declarando tu mano gloriosa, venimos declarando tu mano poderosa, Señor, administrando a tu pueblo, oh, glorificándote en medio de tu pueblo. Anhelamos tu presencia.
마땅히 같이 함께 이 좋은 자리에 있어야 하지만은 간종은 지금 서울에서 전심 선교사의 건강을 위해서 계속 같이 돌보면서 병원을 다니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buenos días, bendiciones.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세계 방방 곳곳에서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놀라운 기적과 이사와 많은 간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역사하고 계시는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뜨겁게 살아계시는, 뜨겁게 역사하시는 주님 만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는 자들이 주 안에서 이렇게 이 큰 기쁨, 넘치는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을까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우리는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바라볼 때, 또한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하겠다 작정할 때 큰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그 나면서부터 눈먼 장님, 눈먼 장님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옵니다. 바리새인들이 와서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의 옥의 티 같은 것을 찾아볼 수 있을까? 벌써 이때 당시에는 어, 그 종교 리더자들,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을 회당에서 쫓아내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고 고백하고 따르는 것을 아주 고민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근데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이 장님, 태어나면서부터 이 장님은 전혀 아무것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개의치 아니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멈추지 아니했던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은 누굽니까? 이 주님의 놀라우신 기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역사, 지금 매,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행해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기쁨 가운데 그 거하지 못하고 기쁨을 누리지 못했던 사람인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반면에 이 태어나서부터 눈먼 장님이었던 이 장님, 전에는 보지 못했으나 이제는 보게 된 그 장님은 이 모든 역사하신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또한 선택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겠다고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가 기뻐하겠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 안에서 기뻐하겠다. 오늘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고 주 안에서 기뻐하겠다. 아, 그렇구나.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핍박이 있을지라도 주 안에서 기뻐하겠다. 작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모님들을 통해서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태어나면서 눈먼 장님이었던 이 아들, 아들의 엄마, 엄마를 아빠를 찾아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영향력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폭력과 눈에 보이지 않는 횡포를 가지고 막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다니는 거죠. 벌써 알고 있죠, 이 엄마 아빠는요. 이 바리새인들이 왜 자기들을 찾아왔는지.
이 아들이 어디 있느냐? 아들이 눈에 뜬 것이면 아들이 어, 장님이었는, 태어난, 태어나서부터 장님이었느냐? 과연 예수라는 사람이 고쳐준 거냐? 막 이런 것을 물어보니까 저희 아들이 저희 아들이 아, 성인입니다. 이 아들한테 직접 물어보시죠 라고 하면서 그 입을 함구합니다. 조심하는 거죠. 기뻐하는 것을 멈추겠다. 나는 기뻐하지 아니하겠다. 왜냐? 나는 회당에서 쫓겨나기 원해, 원치 아니하고 나는 문제, 문제거리를 원치 않는다라고 작정하고 입을 싹 다물고 얼굴 색깔을 싹 변하고 기뻐하지 않기로 작정하는 그 부모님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 어떡합니까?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제는 이 눈먼 장님, 이 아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이다라고 정죄하며 그를 따르지 못하도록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향이, 그 세력이 크는 것을 원치 않았던 거죠. 근데 그런 그에게 이런 말을 하고 가르침을 주기 원했을 때 장님은 오히려 그들을 가리킵니다. 참으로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 모든 일을 보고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부터 왔다는 것을 믿지 못하십니까? 보지 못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coughs> 아니, 우리가 많은 기사와 이적을 우리가 들어왔지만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이었던 사람을 고쳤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예수가 하나님께 왔다는 것을 믿지 못하십니까? 오히려 반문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구나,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구나 볼 수 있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바라보지 못했고, 하지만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바라보지 못했던 그들은 기쁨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적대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저기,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사탄의 역사가 아닐까요? 하지만 반면에 매일 가운데 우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역사하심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봤던 그 장님, 어떠한 핍박이 와도 어떠한 막 부담과 pressure가 와도 아니다, 예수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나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해 주셨다 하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 안에서 기뻐하기로 작정한 그 장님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렇구나. 은혜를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내가 주 안에서 이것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하겠다라고 작정하는 모든 자들은 그 더 풍성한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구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역 가운데 행해 주신 그 일, 그 일들 통해서 기뻐하지 못할 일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할렐루야. 암만 생각해도 없습니다. 그 발로 다 다니시면서 불쌍한 자들, 가난한 자들, 굶주린 자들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며 가는 곳곳마다 기사와 이적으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신다고, 너희들에게도 하늘 나라가 임했다고 선포하시고 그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이 어느 일 가운데서 기뻐하지 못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할렐루야. 근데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더 놀라운 은혜와 기적과 사랑과 긍휼히 여기신 가운데 기뻐하기로 작정하지 못하니까 그 어머니, 아버지도 입을 싹 다물고 바리새인들도 마음이 닫혀버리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어렸을 때, 어, 저희 아버지가 철원에서 군목으로 어, 섬기고 계셨을 때입니다. 이사하는 날이 있었다고 해요. 이사하는 날이 있어서 어, 온갖 여기에 다 바쁘게 짐을 싸고 이제 짐을 다 싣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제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하, 막 여기저기 찾아도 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 아버님이 군목이시니까 군, 군인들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막 다 찾았습니다. 근데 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 어머니가 너무 크게 상심하시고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막 답답해하시는 그 가운데 갑자기 어떤 흑인 아이 한 명이 아버님에게 투벅투벅 걸어오더란 겁니다. 약간 비틀비틀 거리면서요. 하고 후다닥 가서 딱 보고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제 얼굴이 나오더란 겁니다. 제가 한 두 살 정도 되었을 텐데요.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 어머니 아버지의 추측입니다. 막 바쁜 틈을 타서 제가 그때 연탄 창고가 있었는데 연탄 그 창고에 들어가서 다들 바쁘니까 이제 혼자 연탄 가지고 논 거죠. 연탄을 비비고 연탄을 던지고 연탄으로 막 그림 그리고 막 이렇게 놀다가 그래서 잠든 거예요. 한 잠들어갖고 낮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뭐 연탄 창고에서 막 뒹굴면서 막 잠을 자고 놀았기 때문에 온몸이 완전히 새까맣게 된 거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왔을 때는 전지 알아보지 못하고 뭔 흑인 아이가 여기에 있느냐 그렇게 생각할 정도라니까 완전히 연탄 가루로 뒤집어 쓴 거죠. 할렐루야. 근데 이 아들을 잃었던 아들, 잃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을 막 찾으니까 함께 있던 군인들, 저희 아버지, 어머니, 또 가족들도 다 기뻐했을 했을 것이다라는 것은 우리 모두 다 생각하지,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잃었던 아들을 찾았는데 다 기뻐하죠. 두 살배기 뭘 압니까? 완전히 영영 잃은 줄 알았네요. 그렇게 해질 때까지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나왔으니, 스스로 걸어 나왔으니 할렐루야죠. 너무나 기뻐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기뻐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들입니다. 근데 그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들을 통해서 기뻐하지 못하는 자들, 그 자들, 바리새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오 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일들도 통해서 기뻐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종교 리더자들이 또 불평을 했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보면요. 어떻게 이 사람은 죄인들과 죄인의 친구로서 과연 진짜 랍비고 진짜 선생이라면 어떻게 이런 죄인들과 함께 뒹굴 수 있을까? 죄인들과 함께 거하고 유하고 그들과 먹고 그들과 동거하며 이렇게 사는 것을 기뻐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세 가지 비유로 답을 해주십니다. 자, 생각해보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 한 양을 잃어버렸다. 아들을 잃어버렸다. 이들이 돌아왔을 때 기뻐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놀라운 기적과 이사와 또한 무엇보다도 사랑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고 계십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만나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큰 기쁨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큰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실 때 크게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딸과 아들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을 때 그 안에는 큰 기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당연한 것을 사탄 마귀가 자꾸만 빼앗으려고 합니다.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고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빼앗기도록 우리를 속이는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 마귀에게 빼앗기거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빼앗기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큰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한없는 은혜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은 이 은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 기적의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가운데 더 큰 기쁨으로 그 기쁨의 잔치 자리로 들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주와, 주님 안에는 큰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큰 기쁨 가운데 우리가 또한 기뻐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삶 가운데 기쁨의 요소가 없더라도요, 주 안에는 큰 기쁨의 요소가 있다라니까요. 주님의 큰, 큰 기쁨이 있다라니까요. 이 기쁨 가운데 우리도 함께 동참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큰 은혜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시고 그 큰 기쁨에 동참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한 분 한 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 어제 아, 저희 아버님 교회에서 삼십일 주년 기념 행사가 있어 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 아, 아, 온두라스 현지 교회 목사님들, 리더들, 아, 들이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예배 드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 그렇구나. 이분들이 다 저희 아버님의 사역에 발자취고 또한 간증이고 열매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렇게 우리가 열매들과 함께 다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날, 그날이 오겠구나.
그렇죠? 그날이 오죠. 우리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열매를 가지고 큰 기쁨의 자리로 들어갈 겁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큰 기쁨 가운데 거할 뿐만 아니라 큰, 큰 기쁨이 기다리고 있는 그 자리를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일에 집중하시며 그 영원한 기쁨에 동참할 때 주님 앞에 들고 갈 수 있는 그 열매들을 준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거두리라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영원을 바라보며 그 영원을 바라보면서 일할 때 우리는 큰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영원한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 가운데 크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할렐루야, 기뻐할 이유가 참 많죠. 크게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음, 저희 이번 주는 아, 많은 미팅이 있었어요. 앞으로 있을 이제 행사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는데요. 음, 제가 잠깐 저희 가족에서 있었던 얘기를 나누고 기도 제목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제 와이프가 저랑 많이 생각했던 것이 있어요. 선교사로 보내주실 것이면 왜 애를 주셔갖고, 아, 어떻게 보면은 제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이 어, 걸림돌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제 와이프가 저한테 이렇게 서제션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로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현을 주셨는데, 그리고 온두라스에 보내주셨는데, 할렐루야, 우리가 성현이가 있어야지 할 수, 꼭 할 수 있는 사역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너무 좋은 발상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어머니들 사역. 어머니들은 애들과 함께 모이잖아요, 대부분. 그리고 어린이 사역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어린이 사역을 원하신다라는 그 생각을 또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저 또한 예수님께서 여기 오기 전에 일 년 반 정도 우리 씨엠에이들과 함께 수요일날, 주일날 또 이렇게 만나고 또 애들끼리 이제 키즈 나이트 하고 또 기도 인도하고 기도 배우며 같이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크게 체험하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어, 제가 여기 있는 현지인들과 함께 이제 어린이 사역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이 얘기를 나누다가 사역의 방향을 아예 바꾸겠다고 말씀하신 목회자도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에스페란사나 또 다른 지역에서도 그렇다, 어린이 사역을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아, 가지게 되신 이제 리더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번 주에 많은 회의를 했죠. 그래서 이제 어린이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온두라스에 있는 많은 어린이들, 이 어린이들이 불일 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온두라스도요, 미국 한인교회들처럼 많은 젊은이들이 떠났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목회자들 만나서 얘기하고 회의하고 지금 물어보면요, 진짜로 많은 청년들이 지금 떠났습니다. 청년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막 이렇게 뜨겁게 올라오던 이 온두라스에서 청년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막 두 손 들고 눈물 흘리며 막 기도하던 청년들이 많이 떠나고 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대부분 다 돈 때문에 떠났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세대는 이제 온두라스 목회자들과 함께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제 수련회도 하고 올해 구월 달 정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수련회를 하고 어, 또 선생들을 준비하고 리더들을 준비하고 이런 일들을 이제 하게 될 텐데요. 성도 여러분, 이 온두라스 가운데 다음 어린이 세대들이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아, 바쁘게 이제 리더들을 훈련시키고 어, 간증을 나누고 또한 기도하고 수련회를 준비하고 이 모든 일들이 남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정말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어, 이 사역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주님께서 이끌고 가시고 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그 방법대로 이 사역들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제 함께 노방전도 나가고 어, 젊은이들을 만나러 이제 노방전도 나갈 수 있는 그 목회자 팀을 어, 저희들이 제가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온두라스는 아, 주유소에서 <laughs> 많은 젊은이들이 놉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아, 버스나 아, 이제 온두라스 방방곡곡 다니면서 어, 전도하시는 이제 목회자분을 만났거든요. 저 아버님 친구님이신데 와, 찬양 잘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이분 간증이 너무 좋습니다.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선교사님이세요. 콜롬비아에서 하나님께서 온두라스로 가라 그래갖고 온두라스 와서 이제 십이 년 동안 정착하시면서 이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아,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제가 이분 모셔서 한번 인터뷰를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간증이 많다고 하는데 한번 간증을 나누는 시간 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특별히 앞으로 있을 청년 사역들, 아, 디모데 아카데미아라는 이제 사역이 저희 제, 제가 하고 있는데, 아, 디모데 아카데미아는 이제 청년들을 훈련시키고 청년 리더들을 세우는 아, 그런 어, 사역입니다. 지금 어, 여기서도 지금 어, 팬데믹 동안 이 년 동안 못하다가 이제 저희가 와서 이제 미팅을 시작하고 계획하고 이제 아, 많은 아, 계획이 이제 계획을 통해서 어, 올해 이제 수련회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한 어린아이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온두라스 교회가 침체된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어, 저희 어머니가 수술 두 번 마치셨는데 또 자꾸만 그 폐에 물이 많이 찬다고 합니다. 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저께 병원 가서 다시 한번 진단 받으시고 약 처방 받아갖고 이제 오셨, 오신 길에 제가 통화를 했는데, 아, 저희 어머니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재현신 사모님, 선교사님, 주 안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회복돼서 다시 한번 온두라스 오실 수 있도록, 제 바람은 그겁니다. 제 어머니가 온두라스에서 다시 사역하시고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도 다시 한번 온두라스에서 사역하신 겁니다. 아, 어머니 아버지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주일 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또한 온두라스에서, 또한 미국에서, 전 세계에서 역사하신 주님을 믿고 주 안에서 아버지 기뻐하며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미국에 계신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어, 주님의 그 크신 기쁨에 동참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의 역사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보듬어 주시옵시고 혹여나 기쁨 빼앗긴 자들이 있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긍휼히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되는 기쁨을 다시 회복하게 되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주여 역사해 주시옵시고 혹여나 사탄 마귀가 빼앗아갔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라바카스쿠타라이라바사. 주여 오늘도 주님의 놀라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감사합니다. 라바카스이라바사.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크신 은혜로 크신 사랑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그 크신 기쁨 가운데 우리가 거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라바카시야 라바타라야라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계속해서 바라보게 하시옵시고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혹여나 아버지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믿음이 연약해지거나 아버지 여러 가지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아버지 주님을 바라볼지라도 한숨이 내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로 침체가 오는 영적으로 침체, 아버지 생각 가운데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침체가 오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두라스에도 그런 청년들이 너무도 많거든요. 오 할렐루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청년들이 아버지 무서운 수중으로 모래처럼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훈련받고 준비된 리더들이 이 경영 가운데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아이들을 이제 그들과 함께 사역하기 원합니다. 그들을 세우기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기 원하신 주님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 온두라스 목회자들, 온두라스 있는 많은 성도들을 주여 주님 다시 한번 어린이부를 통해서 역사하신 주님을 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어, 앞으로 주께서 어린이를 통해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부흥을 통해서 주여 주님께서 어, 할렐루야, 우리 온두라스 있는 많은 자들이 다시 한번 크게 일어나서 기뻐하며 찬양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어, 주 안에서 즐거워하며 할렐루야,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하게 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 이를 위해서 많은 미팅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오 주님 미팅 가운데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사건을 언제 미팅하지 못하고 오 할렐루야, 많은 아버지 놀라운 계획이 주님의 계획이 해내기를 주여 불쌍히 여기주옵시고 저희들을 계획하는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개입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하지만 주여 주님께서는 오늘도 저희들과 아버지 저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저희들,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신 주님을 보기 원하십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주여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 주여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께서는 아버지 은혜 가운데 만나 주시옵시고 은혜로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만나 주시옵시고 덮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주님의 거룩하신 성령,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